2024 SEDEX 반도체 대전, 저는 지금 레이피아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레이피아 어떤 회사인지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레이피아에서 기술부 맡고 있는 박노빈이라고 합니다.
네, 레이피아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회사는 그 안 보이는 것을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소형 장비를 개발한 회사로서요. 그 제품을 다양하게 이제 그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플라스틱 제품의 결함을 분석하기 위해서 새롭게 출시된 장비입니다.
네, 반도체 시장에 꼭 필요한 장비들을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세덱스에서 선보이고자 하는 레이피아만의 주력 상품이나 솔루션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제품은 대부분 이제 엑스레이 장비 하면은 대형 장비만 여러분들이 보셨을 텐데요. 저희가 이렇게 작게 출시된 제품으로 국내에는 처음 출시된 제품이고 이제 다양하게 반도체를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장비로 개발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요 검은색 선이 보이는데 요런 선들이 이제 그 반도체에 골드 와이어라 그래서 일반 엑스레이 장비로 이제 고성능이 아니면 이제 보기 어려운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작게 이렇게 새롭게 출시가 됐고 대형 장비를 갖고 계신 회사에서도 서브 장비로 많이 찾고 계십니다.
네, 컴팩트하지만 정밀하게 할 수 있는 장비라고 하니까 정말 관심이 가는데요. 그렇다면 레이피아만의 특장점이 있다든지 혹은 수요처는 어딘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제 그 대부분 엑스레이 장비 하면은 대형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작게 출시를 하다 보니까 책상 위에 바로 프린터처럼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개발이 된 제품이고요. 수요처로는 이제 대기업에서부터 이제 개인 사업자까지 다양하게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기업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향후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개발된 제품보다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시장에서 요구하는 제품을 개발을 할 계획이고요.
네.
그 제품은 이제 추후에 또 출시되면 이제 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